중랑구 망우역을 지나는 복선 전철이 증설되고 태풍으로 방음벽까지 파손돼 10여 년간 철도소음으로 불편을 겪어온 주민들의 고충이 해결됐습니다. 관계기관 사이의 이견으로 오랜 기간 협의점을 찾지 못했지만 권익위원회의 중재로 마침내 방음시설 설치가 결정됐습니다. 김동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망우역과 인접한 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10년 전 태풍으로 방음벽이 무너졌고 지속적인 열차 통행량 증가로 인근 주민들은 철도 소음으로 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문을 닫고 산다지만은 여름에는 저쪽 지하도 거기 오고 철도 여기 오고 이쪽으로는 문을 못 열어놓으니까는 소리가 너무 뭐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오랜 시간 주민 불편은 계속돼 왔지만 구청과 철도시설공단 등 보수정비와 관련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한 까닭에 문제 해결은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주민들은 권익위에 고충 민원을 제기했고 권익위의 중재안에 따라 철도시설공단이 높이 7m, 길이 100m 규모의 방음시설을 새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다행히 각 기관에서 이제 저희가 하는 그 조정에 따라서 해결을 하고자 이제 협조를 해서 그렇게 해결이 된 겁니다. 시설공단 측에서 그 시설 철도 자체가 증설되면서 그 소음이 더 커졌던 데 대한 원인 제공자로서의 어떤 책임을 이제 생각하고 그래서 이제 그쪽에서 예산을 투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방음벽은 올 12월까지 설계 작업을 거쳐 내년 6월까지 설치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훈입니다.